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꾼 마신입니다. 오늘 토요 경마들 좀 어떠셨습니까? 참 경마가 알다가도 모를 일이죠. 정말 오늘 토요 경마 어려웠습니다. 오늘 문자 가족분들 많이 오셨는데 좋은 경주 적중을 많이 못해드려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내일 1호 경마는 열심히 공부해서 2주차 경마 좋은 경주 적중을 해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1호 경마 승부경주는 부산 4경주, 6경주, 7경주, 서울 6경주, 7경주, 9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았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노리는 놈들이 있는데 그놈들을 놓고 고배당으로 한번 적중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 경주마다 숨어있는 고배당만 찾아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가는 놈 예상은 80에서 70% 올 수 있는 놈들만 골라서 예상을 하겠습니다. 가끔 고객분들께서 방송 예상 번호하고 문자 번호가 왜 달라지냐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당일 현장에서 문자 번호가 바뀔 수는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가는 놈 안 가는 놈들 중에 가는 놈만 4두마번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7월 14일 1호 경마 부산 1경주부터 예상 시작합니다. 예, 부산 1경주 1000m 국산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3번 판타스틱 히트, 김혜성 기수가 안녕하는데 우리는 얘를 축 중심의 축으로 놓겠습니다. 그래서 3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9번, 1번, 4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예, 서울 1경주 1200m 국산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3번 크레이지 지사, 김하영 기수가 안녕을 하는데 요놈을 축 중심의 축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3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1번, 11번, 2번, 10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부산 2경주 1400m 국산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7번 운주가이 김태영 기수가 안녕합니다. 요놈을 축 중심의 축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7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2번, 5번, 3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서울 2경주 1300m 국산 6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1번 코잉 김동진 기수가 안녕을 하는데 우리는 축을 1번 요놈을 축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주력 마번으로 2번, 6번, 2번, 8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부산 8경주, 3경주 국산 1400m 국산 5등급 축 중심에 놓을 마필은 4번 모르페우스 서승훈 기수가 안녕을 하는데 요놈을 축 중심의 축으로 추천드립니다. 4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2번, 8번, 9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셔서.